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2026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일이 바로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은 마음을 졸이며 긴장 속에서 보내는 시간이죠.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모든 수험생들과 수험생들의 뒷바라지를 한다고 고생하신 모든 분들에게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 가정도 재수 포함해서 두 자녀가 지난 3년 동안 수험생 신분이었는데요. 얼마나 그 시간이 초조했던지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수험생 여러분, 후회 없이 실수 없이 담대한 마음으로 시험에 임해서 최선의 결과를 얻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예전에 대학 시험 <laughs> 하셨던 기억이 좀 어떠신가요?
네. 대학 시험 보는 거는 뭐 지금 그렇게 기억이 생생한 건 없고요.
네, 예, 떨리지 않으셨어요?
떨리죠.
<laughs> 그죠?
그거보다는 이제 모든 시험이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의사 시험 그것까지 다 끝나고 나서도 몇 해가 지나도록 그 시험 보는 꿈을 꿨죠.
네, 네, 예. 아, 그렇죠.
네.
네, 그 악몽이 <laughs> 연속되죠.
네. 남자분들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뭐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
네, 그러니까요.
저기 군대 또 뭐 끌려간다 그러죠.
<laughs> 그렇죠.
<laughs>
끌려가는 거죠.
그런 꿈을 꾼다고.
네, 저는 대학교 때 보는 시험에 대한 압박감이 더 컸는지 졸업하고 나서도 대학 시험에 대한 꿈을 많이 꾸게 되더라고요.
어, 뭐 장학금과 관련 있나요?
아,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시험장을 잘 못 찾아서 헤매다가 시험을 못 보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laughs> 네.
시험 보기가 싫었나 보구나.
<laughs> 그랬는지요. 네.
네.
어쨌든 뭐 지금 많이들 긴장하고 계실 텐데 시험 앞둔 우리 수험생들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부모님들이 절에 가서 뭐 불공 드린다 그러죠.
네.
그다음에 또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옛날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부모님이 기도를 잘 하셔야 애들이 아마 좋은 데를 갈 수가 있다.
네. 네. 아, 예, 예.
근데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제 드렸다는 말씀은 뭐냐면 부모님들이 이제 뭐 절이나 교회나 뭐 성당이나 이런 데 가서 기도를 하시면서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나요?
네. 그렇죠. 예.
집중도 되고 그래서 시험 공부하는 그 자녀분들한테 하는 잔소리가 훨씬 줄어들 수 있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마 자녀들이 아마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다.
<laughs> 네, 맞아요.
저는. 네.
기도로 승화시켜야 됩니다. <laughs> 네. 답답할 때도 많고 자녀들 키우다 보면 근데 그래도 네, 꾸준히 지금까지 달려왔던 그 자체를 좀 응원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요새는 시험 과목이 뭐 전에랑 아직은 비슷하죠.
음,
뭐 이렇게 그룹으로 묶여 있지 않나요? 뭐 과학이면 과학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예.
음. 근데 얼핏 들은 얘기로는 국어가 어렵다 그러던데. 국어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자신 있는 분들이 최근에 그 시험 문제들을 이렇게 보면은 잘 못 풀겠다고 그러시더라고.
네. 네. 그렇죠. 네. 쉽지 않죠.
어, 음.
변별력 때문에 어렵게 냅니다.
변별력 때문에 그런 거죠.
<laughs> 네.
순전히. 진짜 하등 도움이 안 돼. <laughs> 뭐 도움이야 되겠지만 그래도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지금 그 젊은 분들, 뭐 학생들 포함해서 그 글을 쓰는 거라든지 이렇게 발표하는 거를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우리 때랑은 많이 다르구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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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당히 좀 세련돼졌나?
네.
세련돼졌다고 교육을 잘 받은 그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계속 인제 그런 부분도 교육이 되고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학습이 되니까.
네, 네. 음. 그런데 그 최근에 그 서울에 있는 그 소위 말해서 그 유명 대학들 중에 Y자 들어가는 대학하고 K자 들어가는 대학에서 시험을 푸는데 AI로 이렇게 풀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게 가능한가요? 그 핸드폰 같은 거 갖고 들어가게 하나? 어.
네. AI로 풀면은 <laughs> 누구나 잘 보겠죠.
아, 그래서 그 뉴스 못 보셨구나.
네. 네.
어젠가 그저께 나왔는데, 뉴스가.
아, 그랬군요.
예, 예. 그래갖고 그 Y대에서는 어떤 과에서 재시험을 치르게 됐고, 그 바로 있다가 하루인가 이틀 있다가 또 K대에서 또 그 다시 재시험 친다고.
네. 네. 아.
그게 결국은 뭐 우리가 수능이라든지 이런 그 시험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변별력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 시험을 공부할 때 주로 뭐 딸딸딸 외운다고 하죠.
예.
<laughs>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그런 거에 대한 사실 거부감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당시 벌써 꽤 뭐 수십 년 지난 얘긴데도 어쨌든 그런 게 좀 거부감이 있더라고.
네.
그때 사춘기랑 또 겹쳐갖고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나?
음. <laughs>
<laughs>
네. 현타가 오기도 하죠.
예, 예.
<laughs> 그래도 인제 부모님들께서는 또 선생님들께서는 어쨌든 입시 제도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뭐 거스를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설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수험생분들은 그러면은 오늘은 그러면 어떤 뭐 마무리로 뭐 더 들여다보고 또 뭘 준비를 하나요? 아니면 그냥 다 내려놓고 그냥 쉬나?
보통은 좀 이제 일찍 쉬는 거를 권장을 하고요.
음, 음,
네. 평상시에 루틴을 좀 잘 유지하고 또 다음날 아침에 늦잠 자지 않도록 네, 그렇게 해야겠죠.
음, 음, 하고, 그 작년에 그 자제분들 그 시험 볼 때 뭐 청심환 같은 거 드시고 했나요?
<laughs> 청심환은 어떻게 보면 좀 긴장감이 너무 풀리기 때문에 권장하진 않습니다.
음, 적당한 긴장감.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음, 잠을 잘 자야 되겠다, 그죠?
네. 잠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음, 음. 오늘 저기 제가 드릴 말씀 중에 이제 아마 이 수면에 대한 거가 이제 나올 텐데, 음, 뭐 지금 뭐 그 내일 시험 그 준비하는 분들은 뭐 오늘 뭐 이 방송 들을 여유는 없겠지.
네. 음.
<laughs>
<laughs> 지나가면서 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어쨌든 그 시험을 잘 보시려면 일단은 아, 뭐 요새 분들하고는 뭐 어느 정도 맞을지 모르겠지만 자신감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맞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뭐 동네에서 개구장인데 뭐 시험 뭐 진짜 빵점짜리 들고서 그냥 집에 뛰어가갖고 그냥 나 빵점 받아 <laughs> 자신 있게 그 정도의 뭐 자신감 종류가 좀 다르긴 한데 일단은 자신감을 가지시려면은 그게 소위 말하면 이제 호연지기라는 건데 가슴 쫙 펴고, 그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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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슴 쫙 펴고 심호흡하고,
네.
그렇게 하고 뭐 평소에 준비하시던 그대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죠? 리듬을 깨지 말고, 리듬을 깨지 말고 잠 잘 자고, 너무 뭐 전날 더 많이 집어넣는다고 해서 그게 뭐, 그죠?
네.
발휘가 될 건 아니고,
그렇죠. 네.
다만 이제 평소에 내가 이제 그 뭐라 그러죠? 머리가 잘 그 회전하는 그 컨디션을 잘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음,
그 얘기하니까 시험 봤던 때가 <laughs> 생각나는데 다 시험 보고 나서 좀 허탈감이 느껴지잖아요.
네. 음. 아, 그렇죠.
네. 그럴 때 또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겠네요. 너무 긴장돼 있다가, 그죠?
네.
음,
그러니까요. 아무튼 좀 어떻게 보면 예민하고 민감한 그런 시기인데요.
네.
잘 견디고 이겨서 말씀하신 것처럼 호연지기, 뭐 시험이 다가 아니다.
음, 음,
뭐 나는 또 소중한 존재이고 기회야 뭐 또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시험 하나에 너무 영향을 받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다 지나갑니다, 또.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 지난 시간에 그 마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랑 좀 연관도 있고, 또 우리 또 수험생분들이 이제 잠을 잘 자야 머리가 또 잘 회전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일반 분들도 평소에 잠을 잘 자야 자기의 정상적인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 물론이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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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리듬이 안 깨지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대개 질병이 있는 분들, 중한 질병이 있거나 뭐 성인병이 있는 분들 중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고요.
네.
아니면 잠을 잘 못 자서 오히려 질병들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음.
근데 이게 잠을 잘 잔다는 게 어떤 면에서 보면 상당히 쉬운 일인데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습관에 빠지게 되면 거기서 헤어나오는 것도 또 상당히 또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PD 선생님은 그래본 적은 없으시죠?
저는 뭐 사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잠자기 전에 이렇게 스마트폰 보고 어두운 데서 <laughs> 그런 걸 많이 했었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원장님과 얘기하면서 밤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눈에 피로가 너무 심해지고 잠 자면서 좋은 영향이 안 가기 때문에 자제해야 된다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셔서 저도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아니면 불을 좀 켜고 하든가.
음.
네.
맞습니다. 그 최근에 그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의 그 시작이 대개는 이제 스마트폰인 경우가 꽤 많아졌더라고요.
네. 네.
저도 사실은 고백하자면 저는 원래 잠을 진짜 잘 자는 사람인데, 물론 뭐 젊었을 때는 이제 불면증으로 좀 고생한 적도 있긴 있지만 나이가 들고서부터는 뭐 잠을 아주 잘 자는 편에 속했는데 최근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진짜 스마트폰 때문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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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잠이 좀 불규칙해지고 어떤 때는 늦게 자고 어떤 때는 또 뭐 새벽에 일어나고 뭐 이러면서 조금 그 리듬이 깨졌었는데 저기 뭐 우리 피 선생님하고 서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laughs> 나도 <laughs>
네. <laughs> 네.
저도 가급적이면
네.
안 봅니다. 안 보고 또 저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다시 이제 운동도 시작하고 아침에 뭐 새벽에 뭐 한 6시쯤에 일어나서 운동하려면 저녁에 늦게 자면 좀 안 되잖아요.
예. 네.
그죠?
그렇죠.
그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더라고요.
네. 운동 시간을 좀 정해서 일찍 취침하는 거.
그렇죠. 네.
네.
요즘은 근데 춥다고 지금 새벽에 아침에 못 나간 지 한 며칠 됐는데 지금 운동 계속 하시나요?
네.
참 전번에 운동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네, 그냥 운동을 꾸준히 저녁 때 하고 있죠.
네. 네. 저녁 때 하시는구나.
네. 밤 9시 정도에 나와서 동네에 한 바퀴 삥 돌면서 <laughs> 1시간 정도 운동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전에 운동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요새는 러닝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오늘 제가 들은 얘기로는 지금 운동 패턴이 선호도라고 하나요?
네. 네.
조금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예.
그러니까 골프 인구가 이제 서서히
예. 감소. 네.
파크 골프로 <laughs>
<laughs> 그렇죠.
바뀌고 젊은 사람들은 이제 비용 측면이나 시간 측면에서 자신들하고 한테 좀 적합하지 않다.
네. 네.
그래갖고 말씀하신 러닝 쪽으로 많이 갔다고 합니다.
예.
그래갖고 그 러닝 동호회도 많이 생기고 많더라고요, 진짜 러닝 동호회도.
그렇죠. 네. 그냥 동네에서 어디서 모이자 하면은 그 시간에 모여서 같이 모여서 바로 뛰고 <laughs> 헤어지고 헤쳤다가 모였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그냥 너무 단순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네, 음, 네, 좋죠.
뭐 다른 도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운동화하고 운동복만 있으면 되니까.
그렇죠. 음. 그런 모임들은 오래 갈 것 같아. 그죠?
네, 그렇습니다.
산악회 모임들은 산에 올라가서 내려오면 또 술 마시고.
<laughs> 네.
<laughs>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네네.
네, 근데 이 러닝 그 동호회들은 괜찮아 보이더라고.
건전해 보이죠, 정말. 네.
네네, 괜찮아 보이더라고. 전번에 그 마음을 이제 말씀드릴 때 마음이 있는 곳을 찾아보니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근데 마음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마음이라는 게 자연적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인연에 따라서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연하게
네. 음.
그 모습을 드러내거나 만들어지는 것 같다는 그런 뜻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러나 우리 그 동양의학에서는 이 마음을 마음의 그 장소, 마음이 거처하는 장소라든지 마음이 움직이는 그 길이라든지 아니면 뭐 장소가 있으니까 그 장소를 나오는 그 어떤 뭐 문이라든지 이런 명칭들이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우리 그 경락이라든지 이런 걸 예를 들어 드릴 텐데요.
네.
대개는 보면은 우리 그 오장육부라고 하죠. 뭐 폐, 뭐 심장, 간, 뭐 콩팥, 그다음에 뭐 비장, 뭐 아니면 뭐 육부, 그래서 뭐 소화기관 해서 그 오장육부에 대입을 해서 어떤 마음의 그 모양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얘기한 게 있고요.
그렇죠. 네.
우리 사상의학에서는 마음이 주로 일어나는 장기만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이 마음이 주로 어느 방향으로 움직인다.
네.
이것까지 밝혀냈죠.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말씀드릴 텐데요. 우리가 이제 이 사상의학에서 얘기하는 마음은 그 이름을 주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 실, 령, 혼, 백.
네.
우리가 뭐 신 할 때 그 신, 그 다음에 영혼 할 때 영, 혼, 그 다음에 백. 이게 이제 혼백이라는 거는 넉혼자, 넉백자 그렇게 이제 되는 거고요. 뭐 신령이라는 건 뭐 아시는 바와 같고요.
네.
특히 이 혼백을 좀 잘 이해하셔야 될 게, 이 혼백은 서로 어떤 대칭적인 그 연관이 있을 뿐만 아니라 저희 방송에서 이제 몇 번 이제 강조해드린 우리 인체의 그 기본적인 수승화강의 어떤 그 뭐라 그러죠?
네.
생리, 생리 현상하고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
네.
어떤 끈으로 연관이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혼백에 대해서만 먼저 말씀드려보면은 혼은 대개 그 간 근처에 그 출입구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척추, 흉추, 척추 중에 흉추의 9번, 9번째 쪽에 이제 우리가 그 간의 그 혼문이라고 그래서 그 출입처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혼백할 때 그 백, 그 백이 움직이는 그 출입하는 그 문은 그 폐 쪽에 있습니다.
네.
폐 쪽에 있어갖고 우리 몸의 그 흉추의 그 뒤쪽이죠.
예.
뒤쪽 그 흉추 3번, 흉추 3번 그쪽에 옆으로 해서 그 여기는 이제 그 출입처 이름을 폐호라 해서 이제 이게 이것도 이제 일종의 문이죠. 문호자죠.
네.
근데 이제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그 간 옆으로 나오는 그 혼문은 소위 말해서 우리 뭐 대문 같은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폐의 기운이 아니면 그 백, 혼백할 때 그 백이 거처하는 그 옆에 그 문은 호, 지게 호자를 썼는데 우리 왜 창문 생각하시면 되죠.
네.
왜 창문 이렇게 그 열고 닫는 거 창호라 그러나요?
네.
그걸 뭐라 그러죠?
창호라고 하죠.
그렇죠.
네네.
혼백이 그 간과 폐의 옆쪽으로 문과 그 창호가 있다 했는데 우리가 그 돌아가실 때는 대개 보면은 혼백이 어디로 흩어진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은 어디로 간다 그랬죠? 하늘과 땅.
위로, 네, 하늘로 가고
그렇죠. 하늘로 가고 그 다음에 백은 땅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했죠.
땅으로 꺼진다. 네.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일리가 어느 정도 있다 생각되는 게 혼이라는 건 원래 그럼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얘기겠죠. 그죠?
네.
하늘에서 내려와서 폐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저 그 간은 폐보다는 아래쪽에 있죠. 횡격막 아래쪽에. 그러니까 간 쪽으로 내려와서 그 장소를 차지했다.
네.
그래서 돌아가실 때는 이 혼이 결국 자기가 온 곳 하늘로 가는 것이고 백은 원래 땅에서 올라온 건데 그 폐에 머물러 있다가 거기서 작동을 하다가 돌아가실 때는 결국은 땅으로 돌아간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서 우리가 그 돌아가실 때 보면은 기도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시신은 땅에 묻죠.
네, 그렇죠.
오늘은 그 자는 거, 잠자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제 돌아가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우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돌아가시는 것도 사실은 잠자는 거하고 같은 말을 쓰죠. 단어를 쓰죠.
네.
뭐 영면했다. 그죠? 근데 영원히 잠드셨다.
네.
이렇게 이런 말씀도 쓰고, 잠자다 할 때 잔다는 거는 이때 만약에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이제 잠들다 했을 때 뭐가 잠든다는 얘기죠?
육체가 잠드는 거죠.
네.
아닌가요? <laughs> 육체가 잠들었다.
육체가 육체를 움직이는 주인공이 있었잖아. 그죠?
네.
그게 이제 혼백이겠죠. 신령 혼백이겠죠.
네. 혼백. 네.
이제 이것들이 이제 돌아간다는 얘기겠죠.
네.
하는데 그 돌아갈 곳이 있는 곳은 원래 주인이 아니라 그랬죠.
네.
돌아갈 곳이 있는 것들은 원래 주인이 아니다.
음.
나의 주인이 아닌 거죠. 원래.
네.
나라고 생각하는 이거의 주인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잠을 잘 때, 이렇게 이제 돌아가신 거는 이제 평생 잠을 자는 거고, 이제 하지만 우리가 또 돌아가시기 전에 매일 매일 잠을 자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렇죠.
그럼 이때 자는 거는 또 뭔가요? 육신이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이때 잠자는 거는 곧 그 신령 혼백이 잠자나요?
음.
잠자는 거는 이제 우리가 뭐 잠잘 면 그래서 이제 눈을 이제 이렇게 그 한문에 써놨는데, 그러니까 눈을 감다 뭐 이런 뜻이겠죠.
네. 네.
뭐 굳이 뭐 신령 혼백이 잠잔다 그러면 신령 혼백이 자기네 자신들이 할 일들에 대해서 눈을 감는다는 뜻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죠?
네.
눈을 감고 하지 않는다는, 쉰다는 뜻도 있겠죠.
음.
쉰다는 뜻도 있겠는데, 우리가 우리 몸에서 가까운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죠?
네.
어디가 잠을 자죠? 우리 몸에서 가까운 곳.
잠을 자는 곳이요?
예.
일단 눈부터 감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눈 감고 안 보잖아.
네. 네.
그죠?
먹지도 않고.
그렇죠.
네.
귀도 안 듣지 않고, 코도 냄새 맡지 않고, 그죠?
네. 네.
만약에 어떤 냄새라든가 어떤 소리가 나면은 깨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우리의 오감을 닫는다는 의미가 있겠죠.
네. 그렇군요.
근데 우리 세포도 잠을 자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세포도 그 옛날 우리가 어렸을 때 있던 이 살과 피부에 있는 세포들이 지금까지 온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계속 탈바꿈을 하죠.
네.
그 세포는 생로병사가 있는 거죠.
네.
우리 PD 선생님, 저는 저 같으면 저, 이렇게 어떤 개체의 생명은 어떤 수명이 있다고 하지만은 이 개체를 이루고 있는 그 세포 하나하나는 계속 탈바꿈을 했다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은 뭐 10년 전에 내가 지금의 나하고는 다른 거죠.
그렇겠죠. 네.
네. 근데 그 모습도 물론 뭐 매일매일 변하는 건데, 이렇게 우리 세포라는 게 이렇게 잠을 잔다, 잠을 자거나 아니면 영원히 자기의 그 수명을 다한다.
네.
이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세포의 성장, 또 세포의 노화, 그 다음에 세포의 사망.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세포 자멸사라고 합니다. 의학 용어로.
네.
세포 스스로 죽는다.
음.
자멸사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이 암에 대한 거를 이제 방송하는 중에 이 잠자는 거라든가 이런 거를 넣은 이유는 이게 또 있습니다. 말씀드리면 이게 있습니다. 말하자면 암도 어떻게 보면은 그 자기의 그 세포의 생로병사의 주기에 들어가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음.
그죠? 죽지 않고 영생을 꾀한다는 거지.
네.
그것도 이제 뭐 이렇게 증식하면서 무한 증식을 하면서 어떤 그 자신들의 원래 고유의 세포가 차지할 수 있는 공간을 아주 비집고 거기를 아주 그냥 확장시켜 버리니까, 그죠?
예. 네.
공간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상당히 이제 좁아지겠죠.
음.
이 암세포 같은 경우는 우리의 그 인체 그 세포의 원래 고유의 그 생로병사, 그거에 역행하는 그런 모양을 띈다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네.
네.
시간이 또 많이 지났는데요.
네.
마무리해 주시고 네, 다음 시간에 계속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의 그 오감, 눈과 귀와 코와 그다음에 혀와 그다음에 몸과 그다음에 또 의식들, 이런 것이 낮에는 다 열려 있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깨어 있다, 그리고 잠자지 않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이 그 낮에 우리가 이 오감이 깨어 있을 수 있는 거는 우리의 의식의 계속적인 흐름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것도 그 오감과 관련된 의식들이 깨어 있다는 얘기겠죠.
음.
그 마무리로 그래서 이 저기 그 어떤 의식의 흐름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그 프랑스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가 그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그 소설에서 어떤 이 그 사람의 그 의식의 흐름에 대한 그런 그 서술을 소설상에서 아마 좀 독보적으로 그때 그 표현했던 건데요.
네.
거기서 이 주인공이 어느 겨울날 그 따뜻한 홍차에다가 마들렌 과자 한 조각을 이렇게 적셔서 먹다가 이게 입천장에 그 닿으면서 그게 이제 뭐 녹았거나 뭐 어떤 그죠?
네.
어떤 뭐 향이 나거나 어떤 그 이게 부서지는 어떤 소리가 아주 미세하게 들리거나 이런 어떤 감각에 부딪히면서
네.
홀연듯 자기가 어린 시절에 유년 시절에 뭐 콩브레라고 하죠. 콩브레에서 아마 살았던 것 같은데 콩브레 시절 그 자신의 그 할머니하고 그런 유사했던 그런 추억이 이렇게 떠오릅니다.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떤 그 의식이 그 우리 몸에 이제 기억이 돼 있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소설이 이제 다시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요새 같으면은 이제 이거를 어떤
아.
유전자의 어떤 뭐라 그러죠? 기억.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죠.
음. 네.
하지만 당시에는 뭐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근데 또한 이제 의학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뭐 그 잠재의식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다음에 우리 동양의학에서는, 그다음에 불교에서는 뭐 의식의 어떤 뭐 그런 층위를 뭐 이렇게 또 세세하게 나누는 부분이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그 어떤 이 암세포와 우리의 그 인체와 우리의 오감에 대해서 연관성을 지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세종지역 FM 98.9MHz, 대전지역 한밭 FM 93.7MHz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FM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